네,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 사백십삼 장입니다. 사백십삼 장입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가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 주홍빛 같더라도 주 예수께 다래며 그 십자가 피로서 다시 쓰사 흰 눈보다도 정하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없으리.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만물의 주관자이시고 우리 인생을 우리 가정과 또 교회와 나라와 민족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주 앞에 나와 엎드리고 찬송하며 예배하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 앞에 앉아있는 이 자리가 가장 귀하고 우리에게 사막의 오아시스와 같고 생명수를 공급하여 주시는 축복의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모든 찬송을, 모든 영광을, 우리의 마음, 마음의 생각을 다 주님께 올려드리오니 받아 주시옵소서. 또한 주를 바라볼 수 있는 이 시선을 또 하루 종일 유지하게 하시고 예수님을 우리 주인으로 나의 왕으로 모시고 하루를 평안하게 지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또 주님을 알게 하여 주셨고 주님 예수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셨습니다. 또한 하루하루 모든 일들이 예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시고 또 그 일의 열매도 결과도 사람들의 혹은 평가도 <clears throat> 다 예수님의 뜻과 생각 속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영혼이 평안합니다. 주께서 모든 원수 마귀도 물리쳐 주시고 오직 주의 영광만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추수감사절을 앞두고 다시 어, 주님 준비하고 기도합니다. 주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마음에 감사를 더 풍성하게 채워주시고 주께 맡기고 의뢰할수록 그 감사가 더 커지고 더 주께 상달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온종일 동행하여 주시고 또 노회를 엽니다. 서울 남노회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모든 교회들마다 하나님의 부흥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 찬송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성경 말씀 요한복음 이 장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clears throat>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함께요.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예, 예수님께서 갈릴리 가나에서 그 첫 그 표적을 행하셨는데요. 어, 우리 하인들의 관점에서 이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clears throat> 이제 지난 주일 저녁에 제 생일이라고 가족들이 모여서 함께 밥을 먹고 어, 밥 먹는 자리에서 저희 큰아이가 묻더라고요. 아빠, 생일을 맞아서 기분이 어떠세요? 어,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뭐, 느낌이 어떠세요? 한 말씀 하시죠? 뭐 이렇게 마이크를 대는 어, 그런 이제 질문을 줬습니다. 근데 또 괜히 그렇게 물으니까 울컥하더라고요. 어, 딸이 물으니까. 그러면서 어, 그 어간에 그 가는 길, 또 그 자리, 그 직후에 제 마음에 드는 어떤 생각은 아, 뭐 당연히 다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는데 그 순간에 더 어, 내가 붙잡고 있는 것을 내려놔야 되겠구나. 더 주님의 손에 맡겨야 되겠구나라고 하는 어떤 저로서는 상당한 감동이 왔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감동이라고 믿고 어, 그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 가는 길 가면서도 대화를 했으니까요. 그 식사하고 그 대화하는 중에 제가 더 맡겼습니다. 특히 저 개인적으로 또 목회에 그리고 가족들, 자녀들, 아이들에 대해서도 어, 더 맡겼습니다. 더 자세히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하여튼 그러고 나니까 되게 마음에 평안이 오고 오늘 부르셨던 찬송처럼 음, 이런 거지, 그래 이 맛이야, 그런 짧은 시간이지만 체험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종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 절에 보면은요, 그의 어머니가, 예수의 어머니가요, 하인들에게 이르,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이 오 절 말씀은 아주 어, 많은 사람들에게 또 목회자들에게 감동을 주시는 아주 강렬한 메시지입니다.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예. 여러분 아시죠? 당시의 하인들은 어, 신분 자체가 종, 하인이고 어, 그들은 철저하게 시키는 대로 하도록 훈련받았습니다. 시키는 대로 하지 않고 말대답하거나 잘못 다르게 하거나 자기 생각대로 하면은 아주 매를 맞습니다. 채찍을 맞고 뭐 야단 욕 먹는 거는 당연한 소리고 매를 맞아서 폭력을 당했을 정도였습니다. 시대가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인들은 무조건 시키는 대로 하는 훈련이 다 잘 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시키는 대로 하는 것이 훈련이 되어 있으면은요, 편안합니다. 그렇죠? 그게 안 되어 있으면은 하나부터 열까지 거슬리고 어, 뭐 마음에 안 들고 왜 이렇게 하는지 이해가 안 되고 짜증이 나지만 훈련이 되어 있으면 아, 그것처럼 편한 게 없습니다. 몸은 좀 고달플 수 있어도 예, 마음은 평안한 것입니다. 목회자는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일을 순종하도록 훈련된 자리입니다. 제가 목회자로 지내보니까 마음이 평안할 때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할 때는 제 생각이 올라올 때에 이거 도대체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어, 저렇게 되면 안 되는데 왜 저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 저가 괴로운 것입니다. <clears throat> 모세는 <clears throat> 마흔 살에 자기 생각으로 하려고 나섰다가 음, 살인을 저지르고 광야로 도망가야 됐고, 아시는 것처럼 광야에서 그 순종의 훈련을 사십 년을 하고 나서야 팔십 세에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종이, 하나님의 종이 되었습니다. 어, 저는 뭐 아직 팔십이 안 돼서 훈련이 되는 과정인데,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일에 아멘으로 순종할 마음이 되어 있고 훈련이 되어 있으시다면 이제 하나님께서 손잡고 주의 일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이곤원 장로님을 뵈면 참 좋아요. 장로님은 어, 건강에 대해서도 염려를 안 하시고 잘 살고 못 살고 이런 데 고민을 별로 안 하십니다. 심지어 이 수명, 그러니까 언제까지 살고 뭐 오래 살고 이런 데에 대해서도 고민을 별로 안 하십니다. 정말로 안 하십니다. 제가 대화해 보면 어, 뭐 부자하고 가난하고, 아유, 장로님 장수하셔야죠. 건강하게 오래 사셔야죠. 정말로 저는 이제 장로님이 그러시면 좋으니까 말씀을 드리면, 아유, 어, 진짜 어린아이처럼 순수하게 웃으시면서, 아, 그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대로 살다가 가는 거죠. 어, 어, 건강하셔야죠. 에휴, 하나님 은혜로 건강합니다. 하나님 건강 주시면 건강하는 거죠. 근데 지금 혈압약도 안 드시고요, 당뇨약도 안 드시고요, 약도 안 드세요. 아무것도 안 드세요. 좀 귀만 좀 덜 들려서 보청기를 조금 하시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몸도 만져보면 단단하세요. 어, 요즘에 사람들이, 현대인들이 수명이 늘어나면서 더 건강 염려증이 생겼습니다. 건강 염려증. 아, 나 건강해야 되는데, 오래 살아야 되는데, 노후에 자금이 좀 있어야 되는데, 다 그런 고민들을 하거든요. 근데 제가 장로님을 뵈면 그런 고민을 하나도 안 하세요. 그런데도 날마다 평안하시고 행복하시고 주님과 동행을 누리시는 것을 봅니다. 종의, 이, 이 말씀에 하나님의 종의 마인드이신 거죠. 여러분, 주님께 다 맡기십시오. 할렐루야. 어, 이게 쉽지 않습니다. 저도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입장이지만, 이 내용으로 제가 스피커만 될 뿐이지만 저도 쉽지 않습니다. 예. 그러나 오 절의 말씀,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이 진짜 이 디엔에이 자체가 순종의 마인드로 오늘 이 새벽에 감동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clears throat> 그랬더니요, 이제 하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육 절에 보면 거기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여 있습니다. 돌 항아리 여섯에 예수님이 칠 절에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하십니다. 자, 하인들 입장에서 항아리 물을 채우라 하시니까 가다가 가서 물을 떠다가 항아리에 채웁니다. 그리고 팔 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갖다 주, 줍니다. 여러분 그 그림을 착각하시면 안 돼요. 돌 항아리 무거운 그것을 그 채로 옮겨다 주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시키실 때 그렇게 무지막지한 돌 항아리도 무거운데 거기 물을 채우면 얼마나 무겁겠습니까? 그걸 그대로 옮겨 갖다가 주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일을 시키실 때 할 만한 거를 시키세요. 어떻게 갖다 주라고요? 그 항아리에 그냥 물만 부었다가 그 물을 그냥 떠서 다시 갖다 주라는 거예요. 어찌 보면 너무 한심한, 아니 붓지 말고 바로 갖다 주라 그러시지. 그런 좀 귀차니즘, 번거로움은 있지만은 불가능한 일을 시키지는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떠서 다시 갖다 주는, 그러니까 이, 이 하인들의 순종을 통해서 그 사이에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그 프로세스를 쓰, 쓰셨던 것이지 불가능한 일을 시키시진 않는다. 어쨌든 갖다 줍니다. 그랬더니 구 절에요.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 예, 물로, 물이었는데 포도주가 됐죠. 맛보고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예. 거기 이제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가 또 너무 중요한 귀한 말씀입니다. 유명한 말씀입니다. 순종하는 사람은요, 그 영적인 세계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나타나는 현상들을 다 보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왜요? 순종으로 참여했으니까. 어, 지난 수요일에 이준영 전사님이 그 자기가 어, 간증을 했습니다. 아, 아저씨를 아버, 아버지라고 부르게 된 그 과정을 간증하면서 자기는 십몇 년 동안 할 수 없었던 그 어떤 산을 넘은 거예요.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랬더니 새로운 세계가 열리고 그, 그 아버지가 믿음 안에서 교회 신앙생활 잘 하시지 않습니까? 어머니도 되게 좋아하셨을 것이고 본인도 영적인 체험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순종할 때 영적인 세계가 열려지는 것입니다. 어, 내려놓음으로, 그리고 더 내려놓음이라는 책을 쓴 이용규 선교사님을 아시죠?
어, 그분이 하버드대를 나왔고 이제 그분이 출석한 교회를 가봤습니다. 그 교회 목사님, 사모님 만나서 대화도 하고 이용규가 용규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용규가 어떠했는지 이야기도 하시고 금요일 저녁마다 나와서 심야 기도회에 그렇게 열심히 참여했대요. 예. 그러더니 이제 순종하고 하버드대 졸업하고도 선교사로 몽골로 나가고 거기서 지금 인도네시아에서 대학을 세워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그 이용규 선교사님의 그 설교 강의를 들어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물론 이분이 대학을, 좋은 대학을 나와서 머리가 좋기도 하겠지만은 머리 좋아서 이해하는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어, 뭐 저랑 같은 이시라고 소개하는 건 아니고요. 어, 이분이 어쨌든 순종을 하신 거잖아요. 계속 내려놓음, 더 내려놓음 하면서 순종하고 순종하면서 깨달은 영적인 세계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어, 이 분야를 어떻게 다 공부했지? 이걸 어떻게 다 이해했지? 할 정도로 그거를 아시더라고요. 아주 자유롭게 설명하는 것을 듣고 좀 감탄을 했습니다. 그런 겁니다. 여러분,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세계는 그냥 기도를 많이 해서 체험으로도 알 수 있겠지만은 그보다는 더 성경적으로는요, 내가 내 삶을 드리면서 순종할 때 하나님의 뜻에 그대로 내 어떤 삶의 스타일을 맞추고 하나님께로만 모든 걸 드릴 때에 깨닫게 해주시는 게요 많습니다. 그 부분을 저와 여러분도 알게 되어지고 누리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 이미 그것을 경험하시고 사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점점 더 나를 드릴수록 많은 것이 보이실 것입니다. 어, 사도 요한이 밧모섬의 그 도, 계시의 동굴에서 환상을 보듯이 그러니까 전부 자신을 드렸을 때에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다윗이 동굴에서 사울의 그 삼천 명의 군사들을 피해 숨어 있으면서 하나님만 바라봤을 때 보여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말씀 십일 절을 한 번만 다시 읽으시죠. 시작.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이 하인들의 순종과 예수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의 영광이 나타났고요. 제자들이 그를 믿는 믿음의 역사가 이루어졌습니다.
음, 저와 여러분이 주님께 순종하는 그냥 어떤 행위적인 순종을 넘어서서 삶을 이렇게 드리면서 주님께 맞추는 삶을 살 때에 주의 영광이 나타나고 믿음의 역사가 주변으로 퍼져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좀 잘 아시고 또 어린아이 때부터 조-, 좋아하는 말씀인데, 주님, 내가 종의, 주님의 종의 마인드를 갖게 하시고 어, 어떤 행위적인 그런 율법적인 순종을 넘어서서 마음 중심을 주님께 드리고 어, 내가 생각하는 그 일, 내 뜻대로 여전히 그렇게 힘들어하지 말고, 안 된다고 힘들어하지 말고 주님께 온전히 맡기면서 주님의 뜻이 내 삶에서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주님이 부르시면 나는 언제든지 그때 내 이 땅에서의 사명이 끝인 줄 알고 주 앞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마음을 주님께 드리는 기도를 이 새벽에 드리시면 좋겠습니다. 주여 세 번 부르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